가요, 그냥. 가도 될 것 같아. 안 죽겠지.
어.
얘도 화이트다.
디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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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마.
아니다, 아니다.
빨리 디마.
가방이 뭐야?
빨리 디마 해, 빨리.
나 디마 했어.
여기서 와리가리, 와리가리. 친구 기다리는 거 맞는데?
떨갔어, 떨갔어.
떨구긴 해. 옵차 켰고.
퍼지 좀 해봐, 퍼지 좀 해봐.
어야, 씨. 저렇게 도망가냐?
아직 이쪽엔 안 보여.
야, 친구 불러와.
왔어요.
야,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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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죽이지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얘들 내렸어?
아, 지금 죽여.
못하게 만들어,
아, 죽여, 죽여, 죽여. 다 내려 있어.
죽여, 죽여. 애들
어.
못하게 만들어.
내렸어, 네 명.
턴.
하나 더 왔다.
<laughs>
메이스 여기 왔다. 내림.
우리 너무 떨어졌어, 너무 떨어졌어.
배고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베어포 옵차했다. 얘네 싸운다, 싸운다.
얘네 싸운다. 얘네 탱커만 안 내려, 탱커.
글로 보내줄게. 아, 얘 도망치려고 한다.
바로 잡아요?
얘네 그냥 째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예, 한 마리, 한 마리 그냥 버렸어.
원이 따로.
한 마리,
나 루팅한다, 그럼?
나 한 번 더 묶을 수 있어.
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내가 잡을게.
아, 아니야? 따라가야 돼?
아니, 나 계속 따라와.
신님 이거 잡아요?
야?
퍼지했어.
이거 될라나? <laughs> 신디 힐러인데? 구슬 봐, 구슬 앞라인.
응.
안쪽 괜찮아요.
이제 땡밖에 없어요.
한 번 더 묶을게.
얘, 얘, 얘 탱이에요, 탱.
아, 딜이 없구나? 나 그럼 뒤에 가서 루팅한다.
예, 다 잡았어요. 네.
어, 여기 한 명 붙어, 그냥. <laughs> 씨발. 야, 얘 이 스킬 쓰자마자 프리를 됐어.
네.
아, 씨발, 이 스킬 계속 써. 근데 못 도망가긴 할 수 있어. <laughs>
예, 다 먹었어요.